안녕하세요, 조팀장입니다. 마음이 눈에 보인다면 과연 어떻게 생겼을까요? 아마도 어, 흐물흐물거리는 그런 젤리나 구름처럼 생기지 않았을까요? 우리는 마음 먹으면 이란 말 많이 하죠. 이렇게 마음은 불가능도 가능하게 만들어줘요. 롤러코스터처럼 이리저리 흔들리는 그런 내 이성과 감성들, 그 마음 제대로 잡아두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흔들리고 불안한 내 마음, 내 멋대로 조금 더 가지고 놀 수는 없을까요? 오늘은 마음이 안정되지 않을 때입니다. 첫 번째, 멘탈은 멘탈로 잡는 게 아니다. 멘탈은 멘탈로 잡는 게 아니에요. 어, 우리 멘탈이 많이 흔들릴 때, 그것도 아주 많이 흔들릴 때 어, 책이나 음악 듣는 걸로는 잘 안 먹혀요. 예능 프로그램이나 미드를 계속 본다 해도 마찬가지로 안 풀려요. 이럴 땐 운동을 해서 몸에 있는 그 감각 호르몬을 활성화시켜줘야 돼요. 마음속에 있는 그 감정은 몸을 움직일 때 나오는 이 호르몬하고 연결되어 있거든요. 마음이 진짜 힘들고 귀찮고 세상하고 담쌓고 있는 중이라면 지금 일단 침대에서 일어나서 거실로 가서 앉아 있어요. 며칠 동안 해서 그게 된다면 이제 밖에 나가서 걸어요. 햇빛 비치면 운동화 신고, 비 오면 슬리퍼 신고 우산 쓰고 걸어요. 날씨 탓하지 말란 말이에요. 그게 되면 이제 뛰어요. 햇빛 나면 밖에서 뛰고, 비 올 땐 뭐 하루 쉬면 되잖아요. 뛴다는 게 중요하니까. 그게 되면 이제 근력 운동 하나 해요. 이쯤 되면 내가 말 안 해도 헬스장 벌써 등록했겠죠. 세 끼 먹으면 세 번 운동해야 되는데 우리 양심상 하루에 한 번만 하자고요. 멘탈은 그 멘탈로 잡는 게 아니라 이 피지컬로 잡는 거예요. 두 번째, 솔직해져야 돼요. 목표를 이루려면 현실 속에서 고통을 참고 감수하고 그냥 많은 걸 다 참아야 도달할 수 있고, 열심히 해도 안 될 수도 있어요. 마음 먹은 대로 안 되고 참다 보니까 내 이 속마음 얘기도 어느샌간 사치라 생각하고 그냥 참고 살고 있죠. 인생의 칠, 팔 할이 실력이나 노력이 아니라 이 운이란 걸 나중에 알아버리는 순간, 그때 내 마음을 무시하며 살아온 과거한테 미안해서 절망하고 울음이 터져나올지도 몰라요. 그때 마음이 안정되지 않고 진짜 불안해지거든요. 믿었던 세상에서의 배신, 그리고 무뎌질 대로 무뎌진 그 마음들, 구부러진 마음이라는 철사를 다시 펴기에는 주름과 흔적이 너무 많고 자칫하다 가는 철사가 끊어질까봐 쉽게 펴지도 못해요. 마음의 불안을 극복하려면 솔직하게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있어야 되거든요. 이 수다가 아니라 슬픈 얘기 막 쏟아붓고 들어주는 그런 사람 말이에요. 아낌없이 주는 나무 같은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고 보면 심리상담 진짜 괜찮아요. 일 회 상담에 음, 한 칠만 원, 팔만 원 정도 하는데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상담 받으면 효과 진짜 좋아요. 비싸다면 비싸다고 하지만은 상담 비용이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내 모든 것을 수도꼭지 틀어놓듯 쏟아붓고 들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정신건강에 진짜 좋아요. 세상에 그런 사람 주변에 없거든요. 내면의 회복은 솔직하고 쏟아낼 때 그때 치유돼요. 세상의 것들을 다시 받으려면 그만큼 다시 쏟아내야 돼요. 쏟아붓지 않으면 이 마음의 물이 가득 차서 새로운 뭔가를 담을 수가 없어요. 내가 생각하기에 세상엔 어른이 없어요. 모두 주름진 아이만 있을 뿐이에요.
세 번째, 오히려 부족함이 연대를 강하게 한다. 제 편이야, 내 편이야. 우리는 이렇게 항상 편을 나누죠. 불안하고 흔들리는 존재이기 때문에 이 뭉치려고 해요. 그렇게 뭉쳐있는 커다란 덩어리도 자세하게 살펴보면 또 부족해요. 어, 빨간색, 파란색 하면 이 진보 보수가 딱 떠오르는데요. 그 중간에 그 합리성과 중용을 찾은 두세 개의 다른 정당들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게 합리적인 그 정당에선 대통령이 오히려 안 나와요. 왜 그런 줄 알아요? 왜 진보와 보수가 합치면 더 좋은데 그렇지도 않은 쪽에서 항상 대통령이 나오냔 말이에요. 사람은 부족해야 돼요. 정당도 마찬가지고요. 원래 완벽하지 않는 존재이기 때문에 완벽하지 않음에 정이 더 가는 거예요. 나랑 닮은 사람, 그리고 나보다 못한 사람, 그 사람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부족함을 꼭 극복하려 하지 않아도 돼요. 나의 불안함을 다른 유능한 사람들이 와서 채워줄 거예요. 대신에 내가 재밌게 살고 있다는 걸 보여줘요. 연기라도 좋으니까 우울하고 찌질한 그런 표정 짓지 말고 재밌게 살고 있다는 에너지를 확확 보여주란 말이에요. 그럼 옆에 있는 유능한 사람들이 몰려와서 신기하게 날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그 유능하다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또 부족한 사람들이에요. 우린 이렇게 다 똑같이 부족하고 잘 몰라요. 그러니까 좀 더 재밌게 사는 사람처럼만 보이면 돼요. 그게 숙제예요. 그렇게 살아야 결국 근본 문제인 이 마음의 공허함을 채울 수 있을 거예요. 알았죠? 대한민국 천만의 청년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는 그날까지 깔끔한 루키 레벨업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깔끔하게.